일부 마음 안정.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불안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파도에서 일어난다. 마음을 지키면 세상이 달라진다. 마음이 모든 것을 앞서가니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이 따른다. 오늘 하루 흔들렸다면 이제는 그 마음을 잠시 쉬게 하라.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다면 그 말의 주인이 아닌 내 마음을 먼저 보라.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려놓듯 내쉰다. 그저 숨이 오고 감을 바라보라. 그 안에 평화가 있다. 생각을 멈출 필요는 없다. 다만 그 생각을 따라가지 마라. 생각은 구름이고 마음은 하늘이다. 잠시 눈을 감고 하늘을 떠올려라. 그 하늘 위에 구름은 흘러가고 고요함만 남는다. 분노는 불처럼 자신을 태운다. 그 불을 끄는 이는 지혜로운 자다. 이제 분노 대신 자비를 품어라. 자비는 마음을 맑게 하는 바람이다. 지나간 일은 다시 오지 않는다. 아직 오지 않은 일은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이다. 그대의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두라. 그대는 이미 평온 속에 있다. 걱정도 후회도 미련도 모두 흘러가는 구름일 뿐이다. 그저 바라보고 그저 흘려보내라. 오늘의 고요가 내일의 평화를 만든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이제 그대의 마음을 고요히 놓아라. 아무것도 잡지 않고 아무것도 밀어내지 말라. 그대의 존재 자체가 이미 완전하다. 지금 이대로 괜찮다. 이 부 괴로움의 이유. 괴로움은 피할 수 없다. 하지만 괴로움에 머무를지 벗어날지는 선택할 수 있다. 부처님은 이 세상의 진실을 말씀하셨다. 삶은 고다. 괴로움은 벌이 아니다. 괴로움은 깨달음으로 이끄는 문이다. 괴로움이 없었다면 우리는 진리를 찾지 않았을 것이다. 슬픔이 없었다면 자비를 알지 못했을 것이다. 상처가 없었다면 누군가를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다. 괴로움은 우리의 마음을 열기 위해 온다. 슬픔은 집착에서 생기고 집착은 어리석음에서 생긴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상대 때문이 아니라 그들에게 기대를 걸었기 때문이다. 기대가 무너지면 마음은 흔들리고 그 틈으로 괴로움이 들어온다. 마음은 붙잡으려 할수록 더 아프다. 흘러가도록 두면 자유로워진다. 사라지는 인연은 흘려보내고 머무르는 인연은 감사로 품어라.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요, 놓아버림은 해탈의 첫걸음이다.
붙잡는 순간 괴로움이 생기고 놓는 순간 자유가 온다. 삶은 소유가 아니라 흐름이다. 행복은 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마음에서 온다. 오늘 그대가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누군가가 아니라 그대를 묶고 있는 집착이다. 집착은 사랑이 아니다. 사랑은 자유롭게 흐르는 것이다. 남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돌이켜보라. 괴로움의 근원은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고통을 거부하지 말고 그 안에서 배움을 찾아라. 괴로움을 이겨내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 괴로움에서 깨닫는 사람은 드물다. 그대는 단순히 버티는 사람이 아니라 성장하는 사람이어라. 삼 부 인연과 업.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 우리가 만난 사람, 겪은 일, 그 어느 것도 우연이 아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좋은 인연도 아픈 인연도 모두 내가 지은 업의 결과이다. 업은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니다. 그저 내가 만든 결과일 뿐이다. 오늘의 말, 오늘의 생각, 오늘의 행동이 내일의 인연을 만든다. 마음이 악하면 괴로움이 따르고 마음이 선하면 기쁨이 따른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타인을 원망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라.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미움은 결국 내 마음을 태운다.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용서는 나를 자유롭게 한다. 인연은 억지로 맺을 수 없다. 맺을 인연은 저절로 다가오고 떠날 인연은 붙잡아도 떠난다. 흘러가는 인연을 탓하지 말고 그 안에서 배움을 찾아라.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한 이유도 결국 나를 단단하게 만들기 위함이었다. 업은 갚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깨닫기 위해 오는 것이다. 지금의 만남이 힘겹더라도 그 인연을 통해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선업이다. 사람은 업을 짓고 업은 다시 사람을 만든다. 그래서 선한 마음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 오늘 그대가 미소를 지었다면 그 미소는 이미 새로운 인연의 씨앗이다. 선한 말 한마디는 향기처럼 오래 남는다. 말이 업이 되고 업이 인연이 된다. 그러니 오늘의 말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 타인을 이롭게 하면 결국 나도 이루어진다. 남을 이해하려 하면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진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세상을 바꾼다. 그대의 마음이 맑으면 그대의 인연도 맑아진다. 지금의 인연이 힘겹다면 이 문장을 기억하라. 이 인연은 나를 깨우기 위한 인연이다.
그대의 삶에 찾아온 모든 인연은 그대를 완성시키는 조각이다. 사부, 내려놓음과 무상. 모든 것은 머물지 않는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기쁨도 머물지 않고 슬픔도 머물지 않는다. 지금의 괴로움 또한 잠시 머물다 사라질 뿐이다. 세상은 붙잡는다고 내 것이 되지 않는다. 흐르는 강물처럼 모든 것은 지나간다. 놓아야 편안해진다. 비워야 채워진다. 집착은 고통의 사슬이고 비움은 자유의 문이다. 가진 것을 잃지 않으려 집착하나 집착은 오히려 마음의 속박을 만든다. 사람을 붙잡지 마라. 인연은 억지로 맺을 수 없다. 과거를 붙잡지 마라. 과거는 이미 지나간 발자국일 뿐이다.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라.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환영일 뿐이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이다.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다. 마음에서 그 집착을 놓는 것이다. 비워야 보인다. 비워야 들린다. 비워야 깨닫는다. 마음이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지혜가 들어올 자리가 없다. 마음을 비우면 그 자리엔 평화가 찾아온다. 놓는다고 잃는 것은 없다. 오히려 자유를 얻는다. 그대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집착이다. 그대가 버려야 할 것은 꿈이 아니라 두려움이다. 마음을 비운 자는 어디에 있든 평안하다. 지금도 괜찮다. 천천히 내려놓아도 좋다. 중요한 건 내려놓으려는 그 마음이다. 멈추어 서서 쉼없이 달리는 마음을 바라보라. 마음이 고요해질수록 삶은 깊어진다. 비움은 잃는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을 되찾는 길이다. 오부, 자비와 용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행은 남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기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마음 수행의 시작은 용서다. 미움은 나를 묶고 용서는 나를 자유롭게 한다. 자비를 행하는 이는 자신에게 가장 큰 이익을 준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다. 용서는 나를 치유하기 위한 길이다. 미움을 품으면 마음은 무거워진다. 용서를 선택하면 마음은 가벼워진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풀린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 미움이 당신의 평화를 앗아간다. 당신은 상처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존재이다.
과거의 상처를 붙잡지 말라. 상처를 붙잡는 손을 놓는 순간 치유는 시작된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도 그 또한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연민이 필요하다. 용서와 화해가 어려운 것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자존심을 내려놓는 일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진정한 강함은 용서할 줄 아는 마음에서 나온다. 자비란 약함이 아니다. 자비란 가장 강한 마음이다. 누구보다도 먼저 나 자신을 용서하라. 실수해도 괜찮다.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나면 된다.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마라. 당신은 노력하고 있고 이미 충분히 잘 살아왔다. 이 세상 누구보다도 그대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당신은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다. 세상에 같은 영혼은 하나뿐이다. 오늘 마음속으로 되뇌어라. 나는 나를 용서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에게 자비를 보낸다. 그 마음으로 세상에도 자비를 흘려라. 그것이 곧 부처의 길이다. 육부, 평온과 깨어있음. 고요는 멀리 있지 않다. 고요는 언제나 내 안에 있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숨으로 돌아가라. 숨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있다. 숨은 나를 고요로 이끈다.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쉰다. 생각은 흘러가고 마음은 머물지 않는다. 이 순간 그 어떤 노력도 필요 없다. 그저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 마음을 다스린 이는 가장 위대한 길을 걷는 자다. 그대는 노력했고 괴로움 속에서 버텼고 다시 일어섰다. 이제는 괜찮다. 마음을 쉬게 하라. 모든 것은 흘러가고 모든 것은 지나간다. 과거도 흘러가고 걱정도 흘러가고 불안도 흘러간다. 남는 것은 맑은 마음뿐이다. 고요는 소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편안한 상태이다. 고요는 지혜의 탄생이다. 오늘의 모든 괴로움을 풀어놓고 평안 속에 머물라. 세상은 변해도 마음의 평온은 언제나 그대를 지킨다. 지금 이 순간 그대는 충분하다. 그대는 온전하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라. 마음은 스스로 맑아진다. 그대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그대 삶에 지혜가 머물기를, 그대 길에 자비가 피어나기를. 고요하라. 그리고 편히 쉬어라.